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행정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선처탄원서 작성 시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원서는요, 선처탄원서가 있고 엄벌탄원서가 있어요. 엄벌탄원서는 저번에 올려드리는 것처럼 이제 합의 시도해오면 가해자가 이제 느긋해야 됩니다. 무조건 아이고 해줄게 하는 게 아니고 어, 딱 기다리면서 그 엄벌탄원서 하나씩 하나씩 내는 겁니다. 그럼 미칩니다. 완전히 그 합의 보려는 사람은. 그래가지고 갑의 입장을 어, 유지해야 되고요. 또 오늘 얘기해드릴 선처탄원서는요, 이제 그 내가 아는 사람이 지인이 재판을 받게 됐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그 선처를 해달라고 탄원서를 내는데, 어, 이때 중요한 거는 핵심을 얘기를 해야 돼요. 아이고 막 그 이 범죄하고 관련된 없는 거를 막 장황하게 얘기하면 안 되고, 이 범죄하고 관련됐는데 이 사람은 평소 준법 정신도 괜찮고 남달랐고 이렇게 이렇게 잘 생활했고, 그리고 뭐 가족, 가족 간이라든지 이렇게 친구들과의 우애, 우애도 좋았고, 또 여러 가지 이 사람이 어, 오히려 깜빵에 가는 것보다 선처를 해주면 사회에 더 많은 덕을 끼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가정에서 봉사하며 살았는데 요번에 참 불미스럽게 실수를 했기 때문에 선처를 해달라, 요런 식이 돼야 되고요. 또 진실만을 기재해야 돼요. 어, 뽀록 날 거를 하면 안 되고요. 진실만을 기재하는 것도 탄원서에서 만약에 얘기를 하면, 만약에 이 사람이 뭐 어디 상을 받았다, 그 상을 그 복사 사본을 내는 게 좋고, 또 뭐 수석 졸업했다 그러면 수석 졸업했던 그거를 증빙하면 더 좋아요. 그리고 객관성을 가지고 사실관계를 작성해야 돼요. 어, 대충대충 뭐 주관적인 판단에 따라고 쓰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고요. 그 증거가 될 수 있는 자료를 같이 잘 첨부하면 좋고요. 문서는 깔끔하게 작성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판사님도 어, 사람인지라 대충대충 글을 흘려가지고 막 쓰는 것보다는 그 워드로 잘 정리된 게 좋고, 그리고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손으로 쓰되 또박또박 정성이 들어가게 써야 돼요. 대충 이렇게 쓰, 갈겨 쓰는 거하고 글씨가 원래 악필인 거는 누가 봐도, 특히 판사님들은 정말 수, 수천 장에 수만 장에 다 그 탄원서를 받기 때문에 보면 이것이 원래 악필이기 때문에 글을 못 쓴 건지 성의가 없는 건지는 대부분 알아요. 제가 봐도 아는데요. 그래서 악필이라도 또박또박 어, 알아볼 수 있게끔 쓰는 게 좋고요. 항상 소송이든 민사든 형사든 탄원서든 다 정성입니다. 정성을 들이면 그 판사님도 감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저는 법무사 행정사로서 탄원서 쓰는 것도 많이 지도하고 반성문 이런 것도 지도하고 의견서, 형사진술서, 의견서, 그리고 여러가지 그, 그 많은 민사, 형사, 행정심판, 행정소송 관련된 자료를 많이 작성한 경험이 있고 지금도 작성하고 있으니까 어, 의뢰를 주시면 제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